K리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레전드죠. 예.
어, 뭐가 어떤 선수가 레전드인가요?
<laughs> 제가 레전드, 제가 레전드죠.
네.
네.
아니, 저희가 불멸의 기록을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최강희 감독이요. 이제 감독부터 가겠습니다.
최강희 감독. 어, 네, 알겠습니다.
최강희 감독이 가지고 있는 감독으로서의 승리가 있잖아요.
네.
지금 이백이십칠 승이에요.
이백이십칠 승이면
엄청나죠. 지금 십사 년 됐는데 이백이십칠 승에 백십이 경기가 무, 무승부고요.
네. 네.
음, 백한 번이 패배를 했는데 그래도 이백이십칠 승은 어, 이거 상상만 해도 지금의 현역으로 은퇴하신 분들이죠.
오. 네.
김호 감독님, 김정남 감독님이 이백칠 승, 이백십 승이에요.
그러네요.
네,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 기록이 어, 어떤 감독이 와도 깨기 어렵지 않나 싶을 정도로 어, 이 불멸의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소문에 의하면 한 자리를 또 네, 생각하고 계시.
응. 어, 전북 현대에서 콜 왔어요.
<laughs>
어, 이상윤을 감독으로 써야 되나? <laughs> 자, 이거, 이거, 너, 너, <laughs> 야, 너 막 배, 아니, 좋은 걸 배워야 되는데 나쁜 것만 배워. 에라이.
아, 너무.
<laughs> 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선수, 선출이잖아요. 저도 골을 백 골만 넣어도 많이 넣, 넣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예전에 윤, 윤상철 감독이 백 골을 넣어서 엄청난 어떤 이슈가 됐었거든요.
어, 그렇죠. 네. 네.
근데 지금 이동국 선수가 통틀어서 삼백 골, 삼백일 골인데 걔 프로축구에서만 지금 이백십오 골이에요.
네. 와, 이 기록도.
<laughs> 나는 유럽에서 축구 솔직히 지금 호날두가 유럽 통틀어서 오 대 리그에서 사백 골을 넣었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 중에 이백 골을 넘는 선수가 어, 나올 거라는 솔직히 생각을 못했는데 정말 전무후무한 기록이 아닌가 싶고요.
골 이상을, 오. 정말.
그, 그리고 외국인 선수보다 우리 한국 선수들이 득점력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네.
근데 또 토종 한국 선수가 이동국 선수가 가지고 있는 이 기록을 깰 수 있을지 이것도 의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복수하고 계시는데.
<laughs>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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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직 할 거 많이 있어. 왜 그래? 그리고 또 저 수원 삼성의 염기훈 선수요.
아, 너무 웃기다. 네. 염기훈 선수.
어, 염기훈 선수가 지금 어시스트만, 어, 백세 개예요.
야.
진행형이죠.
아니, 이 선수는 그러면은 많은 팀들에서 좀 좋아할 만한 선수 아닌가요?
음, 음. 좋아하죠. 근데 나이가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 현역으로 뛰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할 것 같고요.
음. 오.
또 뭐 김병지 선수가 가지고 있는 칠백육 경기.
아.
와, 야, 나는
얼마나 오랫동안 나선 건가요, 경기에?
대, 대박이죠. 저도 개인적으로 한 이백팔십 경기 뛰었거든요.
네. 네.
골키퍼 뭐 특성상 뭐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정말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위원님의 한 세 배는 더 나간 거네요.
그렇죠. 어, 그런데 저는 공격수잖아요.
<laughs> 네.
야, 야, 조용히 있어.
박동희 졸고 있어요. 예.
네.
그 알다시피 필드 플레이어가 골 만들어내기도 쉽, 어려운데 골키퍼로서 세 골 넣은 거. 야, 그거, 야, 예, 골, 골 넣는 골, 골키퍼죠.
아, 골을 넣는 골키퍼네요. 네. 네.
꽁병지죠. 그리고 또 하나 뭐 최장거리 득점 권정혁 선수라고 있는데요.
어, 이거 좀 재밌던데요?
예, 예, 칠월 뭐 이천십삼 년에 이십일일 날 제주와 경기, 경기에서 팔십오 미터에서 슛을 했는데 그게 들어갔어요.
네. 아니, 이 길이가 축구 길이를 보니까요.
<laughs> 예. 음.
최소 구십에서 백이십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배지, 네.
그러면은 어디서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골문에서 차서 그 골대까지 갔는데 그게 어떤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겠죠.
네.
뭐 바람의 영향에서 또 바운드가 되면서 또 들어갈 수 있었고 골키퍼의 판단 미스가 있을 수 있는데 이 기록도 깨지, 깨지기 어렵습니다.
아, 네. 야, 정말 재밌는 장면이 하나 나왔었네요.
예. 또 하나 또 있습니다.
네.
최단 시간 득점이 방승환 선수.
네.
이게 요게 경기 시작 포항전이었는데 십일 초 만에 깨지지 않고 있죠.
십일 초면 박수 열한 번 치면 골에 들어간 거네요?
<laughs> 네, 여러분. <laughs> 네, 그 기록이 아마 불멸의 기록으로 남을 것 같고요.
네. 네.
또 팀으로서는 그거 있잖아요. 저 천안이라.
아,
음, 구십삼 년서부터 구십육 년까지 삼 연패.
또 위원님이 계셨던 <laughs> 순간에.
그리고 아 당연하죠. 예, 내가 있을 때 <laughs> 그 연달아 우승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아, 당연히 쉽지 않죠.
어, 그래서 이 기록도 아마 깨기 어려운, 어, 축구 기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